네, 안녕하세요. 노가입니다. 자, 월드 토너먼트 관련 영상을 하나 찍을까 해요. 이제 월토가 이번 시즌만 하고 끝나는 거는 아니라 다음 시즌에도 있고 앞으로 계속해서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시간 있을 때 한번 월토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자, 일단 이번 시즌 월드 토너먼트는 제가 현재는 육인데 팔 강 안에 들면은 대회 본선 진출이었죠. 아무래도 요분은 내가 밀렸고 팔 강 이내를 제외하면은 두 분 빠지고 그 다음 승이 이십칠 승 그리고 이십오 승 뭐 이렇게 있는데 턱걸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턱걸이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뭐 현재는 육 등인데 시즌은 지금 뭐 하루 조금 넘게 남았어요. 솔직히 저는 스스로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왜냐면 이게 제가 렉 때문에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렉 때문에 그냥 꽁패를 하나 한 게 있고 시작할 때 버그로 패한 게 있고 막 이래가지고 패 두 개가 그냥 거저 날라갔어요. 이 패배 중에 두 개가 거저 날라가가지고 좀 억울한 면이 많이 있거든요. 이번 월드 토너먼트가. 뭐 그래도 남들이 보기에는 어느 정도 뭐 준수한 성적을 냈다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많이 아쉽고 좀 화가 나요. 패 두 개 이렇게 한 개. 꽁패를 그냥 한 게 좀 화가 나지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월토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편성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건데, 자, 일단은 바로 편성표 들어왔고요. 자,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일단 제가 켜놓은 거는 제가 사용한 월드 토너먼트 덱이에요. 여기서부터 덱 전환이 이제 들어갔겠죠. 밴 픽에 의해서. 자, 일 단계부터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단계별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월드 토너먼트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하고 실전을 어떻게 해야 하고 이런 것들 설명드릴 겁니다. 참고로 자, 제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계속 설명을 하고 내용을 추가하면서 알려드릴 건데 뒤로 갈수록 중요한 내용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앞에는 가볍고 쉽게 넘어갈 거고요. 뒤로 갈수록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니까 순서대로 잘, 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일단은 승을 내가 뭐 일 승, 이 승, 삼 승밖에 못 하시는 분들, 보통은 레벨이 낮으신 분들이요. 십 레벨을 다 채우지 못하고 뭐 칠 렙, 육 렙, 칠 렙, 팔 렙 이렇게 낮으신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은 월토에서 승리를 채우기가 매우 힘들어요. 자, 지피 덱 하세요. 일 단계는 지속피해 덱입니다. 지속피해 덱이요. 결국에는 퍼센트 데미지를 입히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나보다 더 위쪽 레벨이 높은 상대방을 상대하기가 좀 수월해요. 그리고 지피 덱 같은 경우는 카드 배열, 나오는 순서랑 덱 순환 운이 있죠. 시작할 때 나오는 카드 운, 뭐 이런 것들, 전이가 언제 나오는가부터 시작해서 스펠 운, 이런 것들의 운의 영향을 좀 가장 많이 받는 덱이다 보니까 나의 덱, 나의 덱의 전체적인 value, 여기 보시면 전투력 나오죠. 레벨에 의한 value 값어치가 있는데 그 value 값어치가 굉장히 낮더라도 운이 크다 보니까 운으로 커버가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deck value가 낮아가지고 일, 이, 삼 승밖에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피 덱을 하시면은 뭐 이겼다 졌다 운이라도 좋았다가 나빴다가 하면서 오, 육, 칠 승까지 챙겨집니다. 지피 덱을 하라. 자, 일 단계는 가볍게 끝낼게요.
자, 그럼 이 단계예요. 자, 이 단계 준비는 뭐냐? 아주 쉬워요. 대체제 밴 픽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자, 밴 픽 준비만 확실히 해도요, 요 이 단계인데 십 승 정도까지는 무난히 다 찍습니다. 십 승은 무조건 찍을 수 있어요. 자, 어떤 식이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가진 덱을 가지고 그냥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몬스터는 배치를 여덟 개를 했어요. 그쵸? 첫 번째 보시면은 소피아, 아르타미엘, 베르데아일 뭐 이렇게 제가 배치를 해놨죠. 자, 근데 상대가 밴을 뭐 소피아랑 맨 뒤에 그냥 칠, 팔 번 아르타미엘을 밴했다 칠게요. 내가 그럼 이 두 개의 몬스터가 밴됐을 때 무엇을 넣어야 하느냐인데 미리 준비를 해놓으면 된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소피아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을 감소시키면서 반각을 넣으면서 큰 데미지를 넣죠. 어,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나는 칼리를 넣으면 되겠어. 칼리를 준비하세요. 칼리 있죠. 칼리도 방어 무시로 큰 피해를 입혀요. 거의 풍속성, 화속성에서 최고 데미지를 입히는 두 몬스터죠. 그리고 아르타미엘이 만약에 밴이 됐다 칠게요. 어, 아르타미엘 밴됐네? 그러면 뭘 넣으면 되냐? 잔느 넣으시면 돼요. 비슷한 빛속성에 똑같이 공격과 회복을 같이 주는 유지력에. 그쵸? 자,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케메뉴가 요 자리에 밴이 됐어요. 그럼 뭐를 넣으면 될까요? 미리 준비를 다 해놓으시는 거예요. 케메뉴가 밴되면 여기는 사 번 자리 좀 강하게 틀어막아서 버텨주는 게 좋겠네. 어, 뭐가 좋을까? 회복도 할 수 있는 칼린 넣을까? 이런 식으로 난 요 자리 칼린 대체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뭐 다른 화속성을 넣고 싶으면 라칸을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케메누를 원래 공격적으로 사 번에서 쓰셨던 분은 케메누가 혼자 밴이 됐다. 그러면 여기다가 잔느 넣으셔도 비슷하겠죠. 공격하면서 회복하고 어, 인내 효과 주면서 무적으로 버틸 수도 있고, 이런 식이에요. 내가 대체제를 확실히 준비를 해놓는 거예요. 저는 지금 라쿠니를 순환으로 썼죠. 라쿠니가 밴됐네. 버나드 넣으면 되겠죠. 혹은 코나미아 넣으면 되겠죠. 순환으로 넣은 거잖아. 일 번 자리도 클로이 탱으로 넣는 거겠죠. 클로이가 죽었네. 대체제 뭐 속성이 바뀌어더라도 뭐 라마고스 쿤을 넣어줄 수도 있지만 라칸을 그대로 넣어줄 수도 있고, 이런 식이에요. 자, 대충 내 여덟 개의 몬스터에 대해서 일 대일로 다 대응되도록 대체제를 다 만들어 두세요. 대체제를 전부 만들어 두기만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 승에서 뭐 십 승 초반대까지는 무난히 갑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쉬워요. 웬만한 분들은 십 승 안팎으로 이 이 단계에서 다 찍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삼 단계 넘어갈게요. 삼 단계입니다. 삼 단계부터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벌어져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벽인데 이, 이 벽이 굉장히 갭이 커요. 자, 어떤 식이냐? 삼 단계는 대체제를 제가 하나 준비한다고 했는데 하나가 아니에요. 여러 개를 준비하는 거예요. 이것도 그냥 준비만 한다고 다가 아니에요. 자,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예를 들어서 제가 저 같은 경우 소피아 팔 번에 놨어요. 자, 소피아가 밴이 됐어요. 그럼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여기는 단일 딜러인 소피아, 가장 큰 데미지를 무겁게 한 방에 줄 수 있는 단일 딜러예요. 소피아 사 코스트, 좀 무겁지만 큰 데미지 주는 단일 딜러 밴됐으니까 비슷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칼리를 나는 밴되면 넣어야겠다 준비를 했어요. 자, 근데 얘 하나만 준비하는 게 아니고 저는 사실 핀도 준비를 한 거예요. 무슨 소리냐? 상대를 보니까 상대 조합이 일 번 탱커의 쿤, 이 번에 코나미아, 뭐 삼 번에 우사 있고 뒤쪽에 후열에 보니까 소화랑 라피스까지 있네. 어우, 수속성이 다섯 개예요. 칼리를 쓰는 게 좋은 선택일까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밴 픽을 하고 상대 덱을 조합을 봤을 때 지금 보니까 수속성이 상대에게 너무 많네. 이러면은 칼리를, 소피아를 상대가 그러니까 밴을 했겠죠. 그 자리에 칼리를 넣는 건 좋은 선택이 안 되겠죠. 그럼 차라리 칼리를 넣을 바에 핀 같은 거. 왜냐면은 풍속성 단일 딜러가 따로 없으니까. 혹은 반각에다가 내가 집중을 준 거였으면은 소피아도 방어력 감소 대신에 뭘, 뭐를 넣냐? 프릴리아 넣으면 되죠. 프릴레아 넣어가지고 똑같이 같은 풍속성의 방어력 감소, 상대 수속성 많으니까 넣을 수 있네. 이런 식으로. 혹은 요 자리에 그냥 다른 단일 딜러 뭐 넣을 거 없을까? 그냥 잔느 넣으셔도 돼요. 팔 번 자리에 어울리니까. 대체제를 여러 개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내가 팔 번 자리에 갈 수 있는 건 프릴레아, 잔느, 그리고 방금 본 것처럼 칼리, 요 중에 하나가 상대의 조합에 따라 들어가면 되겠다. 저는 준비를 세 개를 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물론 제 덱은 그렇게 플레이하진 않았어요. 예시입니다. 뭐 어쨌든 그런 식으로 대체제를 하나가 아니라 두세 개를 준비해 놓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이거는 각 포지션별로 뭐 얘도 세 개, 얘도 세 개, 얘도 세 개, 얘도 세 개 하면 여덟 개 포지션을 뭐 스물네 개를 준비해야 되나요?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자, 상대방을 매칭을 해서 만났어요. 상대방이 지속 피해를 주는 뭐 페르나랑 바레타랑 막 이런 애들이 좀 많아. 혹은 지브롤터도 있고 이래. 근데 우사를 밴했네? 이럴 수도 있겠죠. 이런 거예요. 우사를 밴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이건 모르겠지만 지속 피해가 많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내가 그냥 요 밸런스 있게 짠 덱에서 내가 뭐 상대가 뭐 아르타밀 밴하고 케메르 밴하고 했다고 그 자리를 내가 생각했던 잔느 혹은 여기에다가 뭐 라칸 이렇게 넣을 필요가 없던 거예요. 왜? 상대는 지속 피해가 많았잖아. 그러니까 후보가 엘레노어도 있고요, 미케네도 있고요. 얘네도 공동의 후보가 되는 거예요. 상대가 지속 피해 덱이 많으면 어 뭔가가 밴당했을 때 그냥 우사가 밴당했을 때 또 두 마리가 밴당하겠죠. 뭐 케메뉴 우사 밴당했다 치면은 엘레노어랑 미케네 둘 다 넣어야지. 그럼 두 개가 더 어떻게 되는 거죠? 원래대로면 아까 이 단계였으면은 우사 밴되면 엘레노어 끝이에요. 케메누 밴되면 뭐 요게 잔느, 소피아 밴되면 칼리, 이게 끝이에요. 근데 삼 단계는 이게 아니라 지금 본 것처럼 대체제를 여러 개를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 몬스터 예를 들어서 지금 말한 것처럼 두 개, 우사랑 케메뉴가 밴됐다. 그럼 여기에 미케네 엘레노가 갈 수 있는 거고, 우사가 밴됐는데 상대가 굳이 지속 피해가 안 세요. 바레타 딱 한 마리 있는데 스킬 속도 없는 바레타, 어, 이거 맞아주면서 가도 되겠는데? 빼세요. 엘레노 우사, 원래 우사의 대체제는 엘레노였음에도 불구하고 엘레노를 안 끼는 거예요. 다른 걸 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거를 순간적으로 이제 상대 덱과 내 덱의 조합을 보고 판단을 해가지고 맞춰갈 수 있어야 돼요. 이 단계와 삼 단계 이 갭이 굉장히 크죠. 여기서 많이 갈려요. 이 부분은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까놓고 말해서 재능 차이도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학창 시절부터 커와가면서 내가 야, 너 머리 좋다 이런 소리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분, 혹은 나 스스로도 나 이런 거 잘한다, 머리 좋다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스스로 뭔가를 찾아가지고 할 수 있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이 정도를 이미 하고 계세요. 반대로 이런 것들이 힘들었던 분들, 이런 거 생각 안 하면서 그냥 하셨던 분들은 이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부분의 갭이 게임 이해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이 게임 이해도란 거는 좀 이 보는 시야라거나 경험치가 많이 타가지고 이 플레이어 간의 유저 간의 갭 차이가 많이 큽니다. 자, 그럼 이 유저와의 갭 차이가 크면은 내가 이런 거를 빨리 캐치를 못하는 사람이면은 그러면 나는 이 삼 단계는 소화할 수가 없고 이 단계에서 멈춰야 되냐? 나는 뭐 십 승밖에 못 찍고 이십 승까지 갈 수 없습니까? 자, 제가 그래서 티어표 올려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요, 결국에 선두주자가 있고요. 누군가가 이거를 캐치를 해가지고 밝혀내가지고 퍼뜨려서 이렇게 올라와요. 예를 들어서 롤 같은 거 볼게요. 롤 뭐 어떤, 어떤 챔피언이 어떤 아이템을 끼면 좋더라. 이거 여러분이 일일이 하나 숫자 하나하나 개수 대입해가면서 계산 다 때려가면서 아 이게 더 좋은 거구나 하고 알아가지고 쓰시는 거 아니잖아요. 남들이 다 쓰니까, 유행을 하니까. 혹은 뭐 오피지지 이런 사이트 잘 나오잖아요. 막 사이트 들어가 봤더니 이, 이 챔피언은 이 아이템이 좋더라 나와 있으니까 쓰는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도 있고, 반대로 내가 이걸 그래도 나는 내 성격에 내 게임 플레이 스타일에는 이 아이템이 좋아해가지고 내 식대로 내가 하나씩 비교해가면서 찾아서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지금 말한 분들은 앞에서 제가 말한 이 갭 차이의 뒤에, 그러니까 충분히 자기 스스로 이거를 게임 이해도가 높아가지고 풀어 가실 수 있는 분들이고, 이런 거를 그냥 스스로 짜는 게 아니고 보고 바로 따라하신 분들이 지금 말한 케이스인 거예요. 지금 말한 어, 앞에 나는 이런 게임 이해도가 깊지 않은데 이 단계, 삼 단계 소화를 어떻게 합니까? 이런 분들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분들이 사실 대다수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여기에요. 자, 이분들은 어떻게? 아까 말했죠. 정답 알려드렸잖아요. 오피지지 뭐 이런 거 있죠. 롤 같은 걸 할 때도 어떤 사이트를 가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연구, 개발 뭐 이렇게 해놓은 거 따라 했더니 성적이 좋았더라. 똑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티어표 올려놓은 거예요. 메타 분석 다 해드리고 티어표 올려놓은 거 장담하는데, 제가 이 바로 직전 영상에 최근 메타 티어 정리 다 해서 올려드렸는데 그 포지션대로 그냥 일 번에서 팔 번 구성하시고 그냥 대체제 한두 개만 준비해서 하신 분들은 장담하는데 이십 승 그냥 다 찍었을 겁니다. 장담할게요. 이거를 내가 스스로 판단을 해가지고 어떤 게 좋고 나쁘고 덱을 어떻게 짜고 잘 모르겠다면 남들이 닦아놓은 거 보고 따라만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삼 단계는 이렇게 소화하시면 돼요. 나 스스로 짤 수 있다면은 스스로 하나씩 비교해 보시고 나의 스타일에 맞게 대체제를 짜시고, 이게 힘드신 분들은 앞에 닦아놓은 거, 다른 사람이 닦아놓은 걸 카피해서 내 걸로 만드세요. 이렇게만 하셔도 삼 단계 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단계 넘어갈게요. 자, 삼 단계까지만 하셔도 이십 승 근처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십 승을 넘느냐 못 넘느냐는 조금 모르겠어요. 십 승 후반대, 십 후반대까지는 가는데, 어, 이번 시즌에 한해서 십 후반대까지는 갈 수 있는데 이십 승 이상은 한 가지가 더 필요해요. 이게 사 단계예요. 자, 사 단계부터는 전투 능력이 조금 중요해져요. 어차피 전투 능력의 차이는요, 솔직히 말하자면 자, 이 게임은 게임 이해도가 올라가면 전투 능력이 같이 올라요.
그리고 어느 정도 수준에서 전투 능력은 멈추게 돼요. 뒤에 더 설명할 건데 멘탈이 더 중요한 멘탈 게임이 되고, 어, 정확히는 이 전투 능력은 비슷해져요. 왜냐? 예를 들어서 덱 순환 뭐 이런 걸 다 몰라도 내가 지금 게임을 이게 많이 해서 게임 이해도가 오른 사람은 내가 바레타를 쓰면 상대가 우사로 맞겠네를 알아요. 그럼 먼저 안 써. 그쵸? 이거부터가 내가 처음에 막 시작해가지고 브론즈 오사 이때는 몰랐던 내용이야. 그렇지 않나요? 그럼 나는 그럼 성 카운터 개념도 아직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내가 상대 우사가 있는데도 못 모르고 바레타 쓰는 거야. 우사에 막히겠죠. 최소한 지금은 그런 일이 안 일어나죠. 왜? 게임 이해도가 올랐으니까. 이거예요. 혹은 상대가 예를 들어서 내가 라피스로 스킬을 써가지고 쉴드가 생겼네. 상대팀에 소화가 있어요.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다음 스킬은 상대 소화예요. 핸드에 소화가 있다. 바로 소화 무조건 쓰겠죠. 그럼 난 알고 있는 거예요. 상대편의 다음 유닛이 다음 몬스터가 스킬을 쓸 거는 무조건 소화겠구나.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게임 이해도가 올랐기 때문에. 자, 그럼 소화가 쓸 걸 알고 있으면 어떻게 할 수 있죠? 소화가 스킬 쓰는 타이밍에 맞춰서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소화는 후열에 있다 치더라도 앞에 전열에 코나미아나 쿵 같은 거 있으면 내가 연쇄번개를 들고 있네. 연쇄번개 맞춰가지고 스턴 끊어줄 수 있잖아. 손가락 연쇄번개 위에 손가락 올려놓을 수 있잖아. 화염강타 위에 손가락 올려놓을 수 있잖아요. 하토르가 내 거 이제 몬스터 배치에 있었어. 상대 후열이 소화인데 당연히 내가 라피스 쓰고 나면 소화가 쉴드 뺏어오려고 하겠네. 하토르에 손가락 올려두세요. 소화 이펙트 뜨자마자 하토르 누르면 되잖아. 이 정도는 하잖아. 이거는 피지컬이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게임 플레이, 게임 전투 능력이 피지컬로 이루어진 게 아니고 게임 이해도가 올랐기 때문에 상대의 스킬을 예측을 했기 때문에 준비라고 반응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 이 게임 플레이 전투 능력은 또이또이예요. 큰 차이가 안 나요. 플레이어 간에 아무리 이게 실력이 전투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건 아니던 차이가 없습니다. 크게. 그럼 무슨 소리냐? 이 서머너즈 워 백년전쟁 게임은 결국엔 게임 이해도와 덱 구성으로 결판이 나요. 그러니까 덱만 보더라도 누가 이길지가 예측이 가요. 참고로 어, 여러분 맨날 하는 거 있죠? 방송 다시 보기 해가지고 승자 예측하는 거 있죠? 우측 아래 있는 거. 자, 승자 예측 승률 어느 정도 되세요? 자, 승자 예측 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맞춥니다. 농담이 아니에요. 구십구 퍼센트 맞추고 역배도 다 맞췄어요. 역배 예를 들어서 구십칠 대 삼 퍼센트 확률 막 이런 거 막 떠요. 베팅 이쪽에 왼쪽에 구십칠하고 오른쪽에 삼 퍼센트밖에 베팅을 안 했네. 전 삼 퍼센트에 베팅하고 또 땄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게임 이해도가 많이 높으면은 단순히 덱 편성이랑 이런 것만 보더라도 이쪽이 이길 것 같네라는 이 느-, 느낌이겠지만 물론 이게 그냥 느낌이 아니고 계산이 끝나 있는 거야. 계산을 다 해서 어디가 이기겠구나 예측할 수 있는 이것도 게임 이해도거든요. 이 게임 이해도로 결국 결판이 나요. 자, 이 게임 이해도가 나는 낮아요. 난 이 게임을 이렇게 막 연구해서 파가지고 계산하고 이거 잘 못해요. 상관없어요. 제가 설명드렸어요. 어떻게 하라고? 다른 사람이 닦아놓은 거 그냥 카피해서 쓰라고. 저도 그래서 여러분들 쓰라고 티어표 올려드리죠. 쓰시면 돼요. 어쨌든 지금 이 서머너즈 백년전쟁은 피지컬로 하는 게임이 아니고 뇌지컬, 그냥 게임 이해도 거의 백 중에 구십구는 게임 이해도만 가지고 하는 게임이에요. 피지컬은 남들에게서 내가 카피해서 뺏어올 수 없어요. 피지컬로 하는 게임 롤, 스타크래프트 남들 잘하는 거 내가 카피해서 와봐야 의미가 없어. 내가 스타크래프트 빌드? 빌드 같은 거 내가 막 어떻게 어떻게 포럼에서 봐가지고 갖고 와서 똑같이 써도 똑같은 효과가 안 나와. 난 피지컬이 안 되거든. 근데 얘는 돼요. 백년전쟁은 남이 닦아놓은 빌드건 뭐 덱 구성 편성이든 그대로 가져다 쓰면은 거의 근접한 효과가 나와요. 왜? 그냥 게임 이해도가 전부인 거니까. 이거예요. 자, 이게 사 단계예요. 사 단계는 결국 게임 이해도가 월등히 높아야 한다는 거고, 자, 이 게임 이해도도요, 결국에는 지금 제가 다 설명드린 게 뭐죠? 먼저 선두주자가 뭐 해가지고 막 게임 이해도 높은 사람이 있다. 근데 이게 한 명은 아니에요. 게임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 한 명이 아니고 두 명, 세 명, 여러 명이 있겠죠. 그들이 상위권을 먼저 선점을 솔직히 합니다. 선점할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것을 다른 사람이 보고 따라하기 시작하거나 그들이 공유를 해주면, 상위권이 공유를 해주면 아랫사람들이 보고 따라해요. 똑같이 올라와요. 그러면 비슷해져요. 그럼 어떻게 돼? 새로운 버전업, 패치가 돼요. 그럼 그 아까 상위권 유저들하고 하위권 유저들이 원래 똑같아졌었는데 상위권 유저들이 패치에 먼저 적응해서 먼저 치고 올라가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또 위에 이 상위권 유저들 거를 하위권이 보고 베껴서 또 올라와요. 똑같아져요. 이거의 무한 반복이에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멘탈이란 거예요. 왜? 지금 말한 것처럼 게임 이해도는 결국에는 똑같아져요. 특히 이런 월토 같은 거는 미리 준비를 내가 작정하고 난 월토 준비할 거야 라고 하면 내가 이런 걸 잘 모르더라도 남이 하는 거 다 찾아봐가지고 통계만 막 찾아봐서 준비하면은 거의 똑같이 준비할 수 있어요. 차이가 없단 거야. 그럼 어떻게? 그때부터 결판 나는 거는 게임 이해도가 둘이 똑같대요. 완전히. 뭐가 높아야 이기겠어? 게임 플레이 능력, 전투 능력이 높아야 이겨요. 자, 전투 능력 얘기를 할 거예요. 사 단계는 서로의 게임 이해도가 거의 max로 둘이 차 있기 때문에 여기서 결판 낼 수 있는 게 별로 큰 차이도 없다고 아까 말했던 게임 플레이, 전투 능력이 돼버린다라는 거예요. 이 게임 플레이 전투 능력은 그럼 뭐에 가장 영향을 받느냐? 멘탈입니다. 내가 컨디션 좋을 때 나는 이걸 알아요. 이거 이 상황에서 내가 먼저 쓰면은 상대가 카운터 칠 거야를 알아. 뻔히 상대가 카운터 칠 줄 나는 알고 있는데도 가끔 눌러요. 조급해가지고 아 이거 빨리 써야 될 것 같고 이게 안 쓰면 죽을 것 같고 막 써야 될 것 같아. 눌렀는데 역시나 상대는 카운터를 쳐요. 역시나 카운터를 쳐서 나는 내가 쓴 스킬이 캔슬당하고 그 판을 져요. 이거는 뭐다? 내가 조급했잖아. 멘탈 관리 못한 거예요. 내가 조금만 신중히 신중히 집중해가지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걸 머리로 아는데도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히 했으면은 그런 실수가 안 일어났을 거고, 그런 실수가 안 일어났으면 게임이 좋게 흘러갈 수 있어요. 그 실수 때문에 이래요. 만약에 그래서 아, 나 이거 원래 안 누르면 되는 거 알고 있었는데 실수로 아 실수 눌렀다고 멘탈이 뽀개져요.
실수가 연속으로 계속 나와요. 그럼 어떻게 돼? 그 판은 지는 거예요. 내가 유리했던 조합을 가도 내가 훨씬 잘 싸우다가도 초반에 멘탈 한번 나가는 순간 지는 거야. 근데 결국에는 이 또이또이한 이 정도의, 둘 다 이 정도의 예를 들어서 전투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치면은 보통 이에서 이에서 반 정도의 전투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치면은 멘탈이 내가 되게 관리를 해가지고 막 집중해서 할 때는 거의 삼 정도의 전투력까지 올라와요. 근데 내가 멘탈이 빠개졌을 때 혹은 내가 집중력이 떨어졌을 때, 컨디션 관리도 이래서 중요해요. 내가 체력이 저하됐을 때, 집중력이 떨어졌을 때 별 하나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서로 게임 이해도가 비슷할 때는 컨디션 관리, 멘탈 관리 게임이 돼요. 이해 가시나요? 이 전투 능력은 결국에는 아무리 내가 뭐 페이커 같은 미친 반응 속도를 가질지언정 이 게임엔 상관이 없어요. 서머너즈워 백년전쟁에는 그딴 피지컬 필요 없어요. 그냥 멘탈 관리만 잘하면 내가 이 컨디션 관리를 못한 사람과 잘하는 사람, 잘하는 사람이 무조건 전투 능력 앞서는 게임입니다. 이게 사 단계예요. 사 단계는 그래서 요렇게까지 관리를 해서 할 수 있다. 내가 좀 집중, 내가 컨디션이 좀 떨어진 것 같으면 멈추고 내가 지금 컨디션이 좋다 할 때 몰아붙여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요런 판단이 되는 컨디션 관리라고 멘탈 관리라고 전투에서 틸트되지 않는 그런 분들이 올라갈 수 있어요. 삼 단계와 사 단계의 차이는 별거 없어요. 앞에까지 덱 구성 게임 이해도 다 똑같은데 요 미세한 차이로 결정됩니다. 이 사 단계를 뚫으시는 분들은 삼십 승 근처까지 올라옵니다. 자, 다섯 번째 단계예요. 이제 삼십 승 오버예요. 삼십 승 오버. 여기는 어디냐? 솔직히 말해서 여기는 오기 힘들어요. 왜? 자, 여기는 레벨과 스킬석입니다. 이게 뭔 개소린가? 자, <laughs> 설명드릴게요. 왜 레벨과 스킬석이냐면요. 결국에 지금 사 단계까지 왔다라고 칠게요. 여러분이 사 단계까지 왔으면 상대와 나는 둘 다 게임 이해도는 max로 차 있는 덱을 가져온 거예요. 내 게임 이해도가 진짜 max인지 아닌지는 상관이 없어요. max인 사람 거 베껴오면 되니까. 어쨌든 나와 상대의 게임 이해도는 max인 상태에서 만났고 나의 게임 전투 능력도 내가 조절을 잘해서 어느 정도 평균 수치 이상으로 가져왔어요. 상대도 마찬가지야. 완전 둘이 똑같네요. 그럼 이제 뭐가 이겨? 그냥 스킬석 조금 더 좋은 거 가진 놈이 이겨요. 이게 결론입니다. 여기가 오 단계입니다. 여기가 삼십 승 오버를 찍을 수 있는 구간이에요. 삼십 승 오버면 십 등입니다. 십 등 안쪽이에요. 전체 랭킹 십 등 안쪽 탑 텐. 자, 여기 위에 애들 보시면은 다 스킬석 빵빵해요. 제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솔직히 뭐 연맹 요청 다들 하시죠? 연맹 요청 하나만 받아가지고 키웠으면 저도 십사, 십오 레벨 찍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일 높은 게 십삼 레벨 요거예요. 소피아 십삼이 제일 높아. 근데 제가 보시면 제 레벨이 십사입니다. 소환사 레벨이 십사입니다. 제 몬스터 보여드릴게요. 자, 제일 낮은 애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여기 보시면은 전설, 얘네는 신규로 나온 전설이기 때문에 제가 없는데 앞에 보시면은 십 레벨 다 넘었죠? 연맹 지원으로 받을 수 있는 애 십 다 넘겼습니다. 스펠 보여드릴게요. 전부 십이에요.
자, 얘는 영웅 카드는 내가 뭐 원한다고 요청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지금 보시면 제가 연맹 지원으로 요청할 수 있는 건 다 요청해서 십을 다 맞춰놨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안 써요. 여기 십 레벨 보시면은 뭐 피해 확산 저 안 써요. 광전사 지금 망했잖아요. 안 써요. 여기 보이시죠? 피해 전환 안 써요. 저 이거 한 번도 써본 적 없어요. 그냥 이 게임을 하면서 써본 적이 없는 스펠이야. 근데 근데 십 렙 만들어놨어요. 왜? 월드 토너먼트 할 때 혹시라도 쓰게 될까봐. 솔직히 안 써요. 안 쓰는 거 아는데 왜? 메타가 바뀔까봐. 새로운 패치가 될까봐. 메타가 바뀔까봐. 바뀌자마자 바로 월토에 적용할 수 있게 하려고. 이게 준비예요. 마지막 오 단계가 여기입니다. 이 부분이 레벨과 스킬석이에요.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과금이 있는 분들이 유리해요. 저 같은 경우 이 계정이 과금이 적지 않게 들어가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을 할 수 있던 거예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를 다 거쳐서 오시면 월드 토너먼트 최상위권까지 오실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실제로요. 실제로 한번 볼게요. 월드 토너먼트 일 위부터 한번 볼까요? 자, 전적 보면은 자, 여기 전투 기록이 열려 있어서 볼게요. 자, 전설의 전설 스킬석, 전설의 전설 스킬석 보이시죠? 세아라, 전설의 영웅 스킬석. 저는 전설 스킬석 구경도 못 해봤어요. 전설 몬스터의 영웅 스킬석도 구경도 못 해봤어요. 전설의 영웅이나 전설의 전설, 이, 이게 나오려면은 대체 얼마나 과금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지? 제가 가진 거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영웅의 영웅 스킬석이에요. 영웅 몬스터의 이런 잔느같이 이런 거, 잔느 영웅 몬스터의 영웅 스킬석 들어있는 거, 이 정도가 제일 높은 건데, 물론 이것도 아직 안 되신 분들이 있어요. 더 과금을 이제 적게 하신 분들은 이것도 힘들겠죠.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전설 모-, 영웅 몬스터의 희귀 스킬석 정도나 아니면은 이제 희귀 몬스터의 영웅 스킬석 정도나 이 정도가 평균이 되겠죠. 이런 거예요. 지금 이 일 등은 덱이 지금 말한 일, 이, 삼, 사 단계를 거쳐서 오 단계가 얘는 지금 전설 영웅이 평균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일 위까지 올라가는 거야. 참고로 얘 지금 이 패, 사 패거든. 어, 끝났네. 오 패 됐네. 자, 요 오 패 중에요. 두 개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얘 만난 건 전 다 이겼어요. 두 번밖에 안 만났는데 두 번 제가 이겼어요. 이 패 제가 안겨줬고, 뭐 딴 분도 한번 볼게요. 전투 기록이 여긴 안 열려 있고 아마 다 안 열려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제가 지금 월드 토너먼트 준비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관련된 어떤 이야기들을 좀 했습니다. 이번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게임 이해도, 이 백년전쟁에 대한 게임 이해도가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말하는 것들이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게임의 전부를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이게 지금 티어를 올릴 수 있는, 나의 랭크를 올릴 수 있는 나의 수준을 올릴 수 있는 가장 핵심 내용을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흐름들 참고하셔서, 자, 이번 월드 토너먼트는 이제 하루 조금 넘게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도움이 조금 돼가지고 준비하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벌써 이번 시즌이 끝나신 분들은 월드 토너먼트는 다음에도 또 있으니까 다음에 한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해서 준비를 하시면 좋은 성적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월드 토너먼트 영상은 이렇게 일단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녹아였습니다.